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시겠어요? 자, 드디어 오늘 저희의 첫 여행이 시작됩니다. 두 분 여행 가시려고 오신 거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행은 두 분의 운명에 맡기려고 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여행, 상상 초월의 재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운명을 결정할 중요한 도구를 꺼내겠습니다. 제가 드린 지도에 다트를 던져서 오늘 여러분이 여행할 여행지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오.
한 분이 들고 한 분은 다트 던져주시겠어요?
어디야?
어, 인천인데요?
민수 씨, 이제 여행지가 정해졌는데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그러게 빨리 인천으로 출발해 볼까요?
하나, 둘, 셋. 헷!
아니 형, 순간이동하는데 너무 힘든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체력 소모가 너무 많이 돼 이거.
아, 그니까요. 근데 저희 인천까지 왔는데 뭐 하면 될까요?
오늘 판매 상품은 선크림입니다. 선크림을 인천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판매해서 오늘 여행 자금을 버시면 됩니다. 목표 금액은 5만 원입니다. 판매하신 금액으로 인천 차이나타운 대표 음식인 짜장면을 드시면 미션 성공입니다.
기분 좋은 햇살을 즐기고 싶은 오늘, 메이크프렘 선크림으로 햇살과 사이좋게. 메이크프렘.
네, 저희의 첫 번째 판매지로는 이렇게 인천에서 빠질 수 없는 신포 국제시장에 와봤는데요. 그럼 한번 바로 판매하러 가보실까요?
근데 형, 여기가 바로 국수거리라는데 형 알고 계셨어요?
아, 여기가 국수거리예요? 저는 닭강정이 유명하다 해서 닭강정이 유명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닭강정이 유명하면 확실히 사람들 많겠죠?
네, 사람 많으니까 해준 거겠죠?
그렇겠죠? 그럼 한번 판매하러 가볼까요?
바로 가시죠.
아, 형, 시장 입구에 시오 있는 걸 처음 봤어. <laughs> 점점 갈수록 현대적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옛날 시장이 아니야. 바뀌었어 많이.
그리고 시장에 손님 사람들 생각보다 많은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은근 많아가지고
이거 빨리 한 명을 인터뷰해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 그러니까 빨리 팔아서 빨리 끝내자고 오늘.
빨리 팔려면. 혹시 저 사람 어때요?
저 사람?
제가 물어볼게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가능하신가요?
저 여기 시장 근처에 살고 있는 이서진이라고 합니다.
이서진. 혹시 이 시장에 혹시 맛있는 맛집이나 볼거리 같은 거 추천해 줄 수 있으신가요?
아, 이 신포 국제시장 같은 경우 신포 닭강정 맛있더라고요.
아, 맛있어요?
네.
혹시 어디쯤에 있는지 혹시?
시장 쭉 따라가서 이제 쭉 보이시는 쪽에 있어요.
네. 아, 네. 네, 감사.
오늘 저희 메인 목적이 다름이 아니라 오늘 햇빛이 되게 쨍쨍하거든요. 여기는 그늘졌지만 저기 거리로 나가면 되게 뜨겁거든요.
아,
아, 자외선이 뜨거워요 지금. 네.
아, 제가 모자를 쓰고 왔거든요. 그래서
아, 혹시 근데 여기 팔이랑 목 부분 탈 수 있거든.
그러니까
혹시 선크림은 필요 없으세요?
아, 선크림, 좀 필요했는데 사러 가기 애매했거든요.
아, 또 마침 진짜 우연치 않게 저희가 또 오늘 선크림 광고를 받았거든요.
우와. 맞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노린 게 아니라 진짜 우연치 않게 선크림 광고를 받았거든요.
와, 네.
혹시 한번
어,
이 제품인데
와,
혹시 가격에 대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가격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14,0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특별히 10,000원에 판매하는 이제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혹시 사실 의향 있으신가요?
오. 이 선크림에 10,000원 정도면 살만하지 않나.
살만한
맞습니다, 맞습니다.
혹시 그러면 현금, 네, 현금이라도.
현금은 따로 없어갖고 혹시 계좌이체 가능할까요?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아, 계좌이체 가능하죠. 당연히 가능하죠.
네, 바로 보내겠습니다.
형 벌써 한 명 팔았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금방 팔 것 같은데 오늘?
그니까요. 아까 저희가 파는 사람이 추천했던 닭강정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
근데 혹시 저 사람 인터뷰 가능하지 않을까?
인터뷰 하실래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들어가 보시죠.
아, 진짜 민수야, 이게 시장 절반까지 왔는데 상품을 살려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이게.
그러니까요. 다들 인터뷰 낯가려서 안 와봐요. 다 모든 시장에서는 아이요 아이.
그러니까 아이야 아이. 여기서는 더 이상 판매를 못 하겠다. 빨리 다른 지역으로 한번 이동해보자.
가볼까요?
가보자.
하나, 셋.
하나, 둘, 셋. 자, 차이나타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그니까요. 근데 형, 시장 장사가 너무 안 되는데요?
그니까요. 아, 잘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경쟁자가 너무 많네요.
아, 그니까요. 이 구역에서 진짜 바짝 당겨야 돼요.
여기서 땡겨서 가야 돼.
한번 가봅시다.
아, 출발!
자, 출발!
<laughs>
것 같은데요, 진짜? 여기 차이나타운에 신기한 게 되게 많은데요?
그러니까 여기 뭐가 할 데가 많아 여기.
이거 뭐 하는 곳이? 형, 근데 날씨가 가면 갈수록 너무 더운데요?
아, 너무 더워.
어? 저기 사람 많은데요? 섭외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하자 하자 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차이나타운에 혹시 와보신 적 있으세요?
네, 한 번 왔었어요, 전에.
아, 한 번 오셨어요?
네.
아, 혹시 여기 그러면 혹시 맛있는데?
저기
맛집 같은 곳 있는지 추천 하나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짜장면집 있는데 거기 동파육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동파육이요.
네.
아, 그리고 오늘 날씨가 정말 더운데 혹시 선크림 같은 거는 바르고 오셨는지.
아, 네, 저 바르고 왔어요.
혹시 바르고 다니세요?
저도 항상 바르는 건 아니에요.
아, 항상 바르진 않아요? 오늘 참 덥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마침 오늘 광고를 받아서 선크림 광고를 받았거든요.
오, 오.
혹시 사실 생각 있으신가요?
<laughs> 얼만지 좀,
진짜 원가에 14,000원인데 저희가 진짜 싸게 싸게 10,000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오,
아, 4,000원이라.
오.
네.
그러면은 조금 살 의향이 있습니다, 저도.
살 의향이 있으세요?
네.
혹시 그러면 하나만 혹시 사줄 수 있으신가요?
살 사러?
난 일단 돈이 없고. 나 아까 다
10,000원이래죠?
네.
살게요. 오.
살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연극 가면 같은 것도 있고 되게 예쁘네요.
그러니까
원래 이런 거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뭔가?
새로운 것도 많이 생겼네요.
그러니까 길을 잘 넓어가지고 온 곳도 있고 안 온 곳도 있어서 여기
그러니까요. 여기 짜장면 박물관 한번 가볼까요?
한번 가볼까?
잠깐만. 쟤 뭐야?
저 사람이요? 한번 인터뷰 해볼까요?
쟤 뭐야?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혹시 무슨 일로?
저거는 뭐 여기 있냐?
근데 형이 여기. 형이 여기.
근데 내가 먹고 싶지, 너 왜 여기 있어?
아, 나 근데 형도 알잖아. 나 짜장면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짜장면에서 역사를 알아보려고 또 왔지 여기.
앉아서 인터뷰 진행할까요? 가볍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아, 저 연성대학교 22학번 이번에 2학년을 복학한 이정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예.
짜장면 좋아한다고 했는데 혹시 이 근처에 혹시 먹을 만한 짜장면집 있어요?
예, 예. 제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저기 2층에 이제 백짜장 그 하얀 국물 베이스로 한 짜장면이 있는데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자, 꼭 한번 가서 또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요즘에 투표 시즌인데 혹시 투표하셨어요?
네. 딱 마침 오늘이 투표 날이라 가지고.
아, 여기 손등을 보시면 잘 안 보이겠지만 예, 했거든요.
오,
여러분 투표는 꼭 하셔야 돼요.
네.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는 투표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좀 오늘 날씨가 좀 덥고 햇빛이 쨍쨍하지 않나요?
네네. 네, 좀 습하기도 하네요 오늘.
습하기도 하고.
피부도 많이 안 좋아진 것 같고 슬슬.
혹시 그럼 선크림은 필요 없으세요?
선크림 아무래도 이번에 하나 장만해야 되겠어요. 저.
설명해 주시죠.
진짜 너한테만 얘기하는데 오늘 딱 광고를 받았어.
아, 저한테만.
선크림 광고를.
혹시 무슨 선크림?
한 개에 14,000원이거든?
네, 14,000원. 원가 14,000원.
근데 특별히 너한테 친구니까 12,000원에 해줄게.
예. 12,000원이요? 너무 너무 파격 세일인 거 아니에요? 남는 게 있어요 이러면?
형, 여기 맛있는 냄새 많이 나는데요?
아, 진짜 냄새가 너무 좋아 여기.
여기부터 본격적으로 차이나타운인가 봐요.
맞아, 여기 사람들도 많고. 와, 너무 맛있겠다 여기.
와, 탕후루도 팔고 막 사탕수수도 파는데요?
그러니까 공갈빵에 막 이런 양꼬치 이런 것도 많이 팔아. 아, 민수야, 우리 돈도 많이 벌었는데 그래서 뭐 먹을 것 좀 사 먹을까?
아, 좋죠, 형. 형, 여기 공갈빵이 진짜 맛있대요.
어?
형, 저 힘들어서 잠깐 쉬고 있을 테니까 좀 사줘요?
공갈빵? 아, 오케이 오케이. 금방 사가지고 올게.
네.
공갈빵 사왔다.
형, 그거 아시죠? 가위바위보 진 사람 공갈빵 머리 맞아야 되는 거.
맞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형, 이제 맛이나 보죠.
맛있게 먹자고. 야, 맛있겠네.
형, 여기 좀 뜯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되게 달달하고 고소한데요?
뭔가 맛있네.
강력 추천드립니다. 근데 형, 여기 진짜 예쁘다. 저 히읗지에 무슨 뜻일까요?
와, 이거 뭐야? 휴지.
한중일?
한중일.
한중일?
한중.
저기 써있네요. 저기 한번
아니, 나와있네. 한중원.
한중원. 형, 저 여기서 사진 좀 찍고 갈까요?
좋다. 여기 한번 찍고 가자.
네, 좋습니다. 형, 저희 포즈 어떻게 할까요?
포즈?
꽃받침?
꽃받침.
여기 장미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네. 또 장미니까 장미가 돼야지.
꽃받침?
인간 장미.
형, 차이나타운까지 왔는데 퓨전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퓨전 융합 한번 해야지.
한번 갑시다.
퓨전.
미션 금액 미달성으로 미션 실패입니다. 이제 자리를 옮겨서 벌칙 수행하겠습니다.
안 돼.
공갈빵만 아니었어도. 아, 벌칙 수행하러 가죠, 형.
네.
갑시다.
저희가 벌칙을 받으러 이제 월미도로 왔는데요.
설마 제가 보고는 저게 저희 벌칙은 아니겠죠?
맞는 것 같아요, 민수 씨. 네. 이게 참
슬프네요.
네, 바로 벌칙 받으러 한번 가볼까요?
가보시죠.
아니요.
카메라 챙겨 이제.
아니, 난 출발했어.
아,
형 입술 파란데요? 아, 이거 진짜 아니었어요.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아,
야, 저희 벌칙도 마무리했으니까 엔딩 찍으러 월미도 딴 데로 가볼까요?
이제 엔딩 찍으러 딴 데로 가볼까요? 네.
자, 가봅시다.
네, 가볼게요. 아, 저희가 오늘 첫 번째 여행지로 인천에 한번 와봤는데요. 이게 참 힘드네요.
아, 그니까요. 저는 무조건 성공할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실패해가지고 벌칙까지 하고 가네요.
다음 주에는 꼭 성공해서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봅시다.
다음에 봐요.
기분 좋은 햇살을 즐기고 싶은 오늘, 메이크프렘 선크림으로 햇살과 사이좋게. 메이크프렘.
끝!